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입니다. 네, 토요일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 오늘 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네, 음, 일정들이 좀 있었고요. 이제 숙제를 어, 지금 합니다. 어, 금요일 시장, 네, 어, 코스피가 삼천구백오십일을 찍고 내려, 조금 내려오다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코스닥도 네, 팔백팔십사입니까? 엄청나네요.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 주면 사천 넘기겠죠. 코스피는. 코스피 뭐 악재도 없고 사천 넘길 것 같은데 뭐 사천, 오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소박하다 꿈이. 네, 사천, 오천 말고요. 만, 이만을 노려봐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는 가야죠. 대한민국이 뭐 변방에 어, 뭐 보잘것없는 그런 나라도 아니고, 음, 제조업으로 따지면 음, 중국이 어, 제조업 물량이라든가 뭐 부지, 땅덩어리, 그 다음에 관련된 어, 광물 자원들 이렇게 해서 어, 뭐, 어, 지금 현재로서는 넘볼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있지만, 음, 그 인적 구성이라든가 음, 기술력, 그 다음에 뭐 끈기, 그 다음에 뭐 시설, 마치 시설, 예, 인프라 역시 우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금 예, 예전에 뭐 전 세계에서 제조업 그러면 네, 산업혁명 시대 때는 네, 영국이었죠. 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때 하고 해서 뭐 독일, 일본 이런 나라들이 제조업의 강국이었고, 그 이후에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시대를 거치면서 제조업은 명실상부한 미국의 몫이었죠. 하지만 지금 그들은 그 제조업을 다 버렸죠. 네, 지금 남아있는 제조 강국은 대한민국하고 중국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코스피 종합주가지수 여기 뭐 볼까요?
시가총액 상위 코스피, 삼성전자, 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삼성바이오로직, 현대중공업, 한화에어로, 현대차, 두산, 기아, 한화오션, 셀트리온, 네이버, 스퀘어, 물산, 생명, 조선해양, 화학, 모비스, 일렉트릭, 전력, 포스코, 네, 현대로템 쭉 이렇게 보이시지만 대부분 다 네, 대한민국의 경제를 네, 근간을 이루어 왔고 지금 현재 근간을 계속해서 이루고 있는 제조산업들입니다. 사실은 뭐 중간중간에 보시면 뭐 금융이라든가 아니면 플랫폼 기업들, 카카오 같이 플랫폼 기업들도 보이고, 뭐 바이오로직스처럼 네, 바이오 연구, 근데 여기도 아마 연구개발도 하지만 생산도 있죠. 여기도 제조입니다. 바이오 제조. 가끔 메리츠 금융, 화재, 우리금융지주 뭐 같은 네, 그런 것들도 있긴 하지만요. 우리는 하드웨어도 필요하고요. 네, 소프트웨어도 필요하고 휴먼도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업종이 대한민국 전체를 지배를 하고 있고, 뭐 오너 리스크라든지 뭐 재벌 리스크라든지 뭐 온갖 이야기들이 있지만 결국에는 제조업으로 살아야죠. 저는 만 보겠습니다. 만 갑니다. 만 보겠습니다. 너 만 보는 거 증명해봐. 네. 만 보겠다는데 뭘 증명합니까? 그냥 만을 보는 건데요. 그죠? 네. 오천 소박합니다. 네. 다음 주 사천 찍게 찍을 것 같아서 일단은 뭐 앞에 서두가 좀 길었고요. 네. 우리 어, 저력 있는 국민이고 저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네. 보여줄 거라고 믿습니다. 만 갑시다. 네, 시장 종합 한번 볼게요. 어, 등락률, 하락, 등락 종목과 하락 종목은 비슷비슷하게 움직인 것 같고, 거래대금도 네, 케이알엑스 기준 십칠조 원이니까요. 비슷합니다. 전날하고. 코스닥은 또 조금 더 들어왔고 한 이조, 이, 삼조 정도 좀 더 들어온 것 같은데, 그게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네, 순매수를 해주었더라 하는 부분이 있네요. 미국 시장은 지난 네, 금요일 밤 네, 양봉으로 마감을 했고, 환율도 천사백삼십구 원으로 오른 채 마감을 해줬습니다. 어, 옵션은 네, 다시 역전되었죠. 네, 더 크게 벌어졌습니다. 사자 쪽 콜 옵션이 훨씬 더 인기가 높아졌고요. 네, 팔자의 풋 옵션은 다시 인기가 좀 떨어졌습니다. 프리미엄이 이제, 어, 가치가 좀 떨어졌다, 인기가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난 금요일은 이렇게 마감이 되었고, 네, 다음 주 월요일 이제 이어져 가는지를 이제 보는 게 관건인 것 같고, 우리는 지난주 월요일 날 뽑아냈던 그 주도주, 아니 이번 주 월요일 날 뽑아냈던 지난주의 주도주를 한 바퀴 계속 돌면서 일봉들을 어, 관찰해 왔는데요. 이제 이번에 다섯 번째입니다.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제일 아래에 있던 링크 솔루션입니다. 질질이 패턴이 나올까? 금요일 짧은 구간에서 상한선 패턴이 나올까? 길게 보면 질질이 패턴이 될까? 일단은 여기 상한선 패턴, 짧게 봤을 때 상한선 패턴이라고 하면 여기까지 기준, 네, 여기를 통과를 하는, 이렇게 봐야겠죠. 네, 여기 상한선 패턴 목금 일단 나왔는데 상장 당일 시작 가격에 일단 조금 걸린 것 같습니다. 어, 그 상태로 놓고 일단은 그러면 이제 월요일 더 올라가면 최고가를 갱신하러 가든지 아니면 좀 조정을 받고 에너지를 좀 더 모아서 가든지 하겠죠. 이제 탄력 좀 붙은 것 같은데 어디까지 좀 더 갈지 한번 봐야겠죠. 사실 상장 이후에 뭐 거의 네, 오랜만에 지금 불 붙은 것 같은데요. 거래량은 상장 이후에, 그쵸? 간만에 불이 붙었습니다. 다음 케이엔알 시스템은 오이평 S 패턴이 될까? 자, S 패턴이 되기 위한 조건은 십이 평과 오이평의 관계인데 십이 평의 기울기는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그럼 다음 주 월요일 여기서 반등 나오면서 한 방에 양봉으로 올라가지 않더라도 일단은 이 기울기 위에서 양봉으로 마감해주면서 조금 벗어나더라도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그래서 월화 정도 안에는 돌아서 <laughs> 나가줘야 될 것 같은, 그러면 S 패턴이 되겠죠. 요렇게 저 빨간색이 오이평인데요. 요렇게 나가줘야 하는 모습을 만들려면 네, 월화는 양봉이어야 될 텐데 과연 그렇게 될까가 관건입니다. 거래량도 충분히 조정이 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오이평 S 패턴이 될까? 그럼 된다라면 어떻게? 자, 된다라면 어 여기 넘기는데 지금 캔들을 보니 어떻게 할까요? 그건 뭐 일봉상으로 보면 바로 뭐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거래대금이 좀 나와야겠죠. 네, 나와야 됩니다. 근데 얘가 지금 천억 일봉 천억짜리라서 거래대금이 좀 터져야 된다.
그런 부분 있고 그때 뭐 들어가든지 아니면 로보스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로보스타처럼 하든지. 네. 다음 하이젠 알엔엠인데요. 계속 조정이네요. 거래대금이 이제 삼 거래일 동안 거래대금이 말랐다. 이제 얘는 이번 다음 주 넘어가서 네, 이번 주 월화수목금에 어, 주도주로 보였던 종목에 얘는 안 나타날 것 같아요. 조정 이렇게 많이 받아서. 그쵸? 그래서 일단 얘는 사라질 것 같고, 한라캐스트는 조정 시작 아니니 또 조정이네요. 그죠? 아직 조정 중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얘는 조정 중이다. 거래대금이 요 음봉일 때 거래대금, 도지캔들 거래대금, 양봉일 때 거래대금 또 많아졌다가 또 거래대금이 줄었는데, 이런 식으로 결국 상한선 패턴으로 좀 올라간 것 같고, 다음 주부터 조정이겠죠. 그럼 다음 주 검색 때 얘는 또 사라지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세빛캠 질질 패턴 일가 꼬리로 계속 찌르고 여기 거의 뭐 페이크 느낌으로 어, 올라가는데, 어, 그러니까 여기 꼬리로 해서 실패를 하면 이제 좀 내려가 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안 벗어나지 않고 여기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올라가려는 느낌일까요? 네, 이렇게 하다가 내려갈 느낌일런지 거의 뭐 이평 S 패턴처럼 올라가려고 하기도 하는데, 이건 질질이 패턴의 관점에서 다음 주가 네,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로보스타입니다. 로보스타는 오이평 S 패턴이 가능할까? 네, 거의 S 패턴처럼 네, 십이 평 기울기 확 돌아섰죠. 네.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했죠. 캔들도 보면. 어, 고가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요. 십팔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는데 고가가 오 퍼센트니까 얘는 거의 한 이십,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할까? 중간에 장중에 이렇게 돌파하면 바로 따라 붙을까? 칠만 원이죠. 거의 칠만 원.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 분봉. 칠만 원에선 한번 그어볼게요. 칠만 원 여기네요. 음, 이십삼 일, 이십이 일. 여기 뭔가 선을 그었는데 이십 일, 여기니까 이십 일, 이십 일의 종가. 거의 이십 일의 종가, 고가 말고 종가 정도의 선을 그어서 돌파하자. 이거를 아마 네, 일봉 같은 거 여기 다 지울게요. 잘못 그었구나. 여기 여기 보면 되겠다. 음봉이 조금 더 높은 데서 마감되었으니까 칠만 원 위인데요. 좀 많이 위에네. 삼 분봉으로 보면 네, 여기가 됩니다. 정확하게 전일 고가 위에 형성됐는데 이렇게 넘기죠. 캔들 두 개 보시면 넘기고 그 자리를 넘기고 다시 이탈. 근데 전일 고가가 전날 고가가 좀 있어서 여기 전날 고가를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 여기 또 밑에 한번 올라오던데 올라오던 곳도 있고 여기 뭐 저항도 있고 볼게요. 네, 지켜주고 올라가죠. 다시 다시 크게 뚫습니다. 이때 거래대금 터지죠. 네, 이때 그러면 네, 자, 빠르게 감지가 되었다면 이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좀 조정받고 다시 들어갈 때 그때 올라가 주는 게 제대로 된 방법이고요. 이때 만약에 내가 못했다면 분명히 한번 쉬어가는 타이밍이 있을 겁니다. 그때 들어가줘도 된다. 네, 오이평 S패턴이죠. 네, 여기는 상한선 패턴, 여기는 오이평 S패턴. 여, 여기서 붙어도 된다. 네, 그래서 어, 일봉으로 이제 우리가 접근을 했으니까 당일 매도를 하는 당일 매도 전략으로 세우시든지, 아니면 일봉으로 S패턴 성, 생기고 지금 상한선 밖으로 또 나갔잖아요. 그럼 새로운 기준봉이 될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뭐 하루나 좀 더 묵혀서 일봉 단타의 개념으로 좀 더 접근을 하든지, 그게 다 지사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이평 S패턴 발생 완료. 그죠? 발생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발생 완료 일주일 동안 로보스타는 대성공, 일진다이아는 조정, 그 다음에 새로닉스도 상한선 패턴, 상한선 패턴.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이 여기를 못 넘는다. 네, 이거는 월요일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금요일 캔들은 양봉 돌파인 듯 하나, 네, 거래량이 많이 부족해서 월요일 어떻게 될는지. 자, 이렇게 될 거죠. 월요일 한번 보겠습니다. 월요일까지 한번 보고 월요일 숙제 때 새로닉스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금강공업은 조정. 네, 대한광통신은 기준봉 완성, 이십이 평 데드크로스 패턴 완성. 네, 기준봉 완성. 오늘 거기를 돌파인데 얘는 오이평 S 패턴 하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네, 안 적구나. 애매하다. 왜냐면 이미 오이평이 지금 십이 평 지지 받기 전에 지금 빨리 휘어져서 올라가는 듯한 느낌. 요렇게 좀 붙어서 올라가 주면 좋은데, 요런 붙어서 올라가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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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죠. 요게 제일 오이평 S 패턴으로 참 좋은데 얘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거든요. 여기가. 그러면 조금 더 올라가고 막히고 얘처럼 이렇게 또 조정을 갈지 그걸 한번 관찰해 봐야 된다는 말인 거죠. 거래대금도 그렇게 많진 않고 애매하다. 에코프로머티, 네, 금요일 일단 상한선 패턴 거래대금 애매하다. 네. 에코프로 단기 과열 계속 상한선 패턴. 근데 단기 과열 이 일차죠. 네. 좀 더 봐야 되겠습니다. 맞죠? 단기 과열 이 일차. 에코프로머티도 월요일 되면 결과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았고 로보스타가 그래도 성공했네요. 완료가 되어서 일주일 동안 거의 한 종목인 것 같은데 링크 솔루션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대체로 조정을 받죠. 아니면 그냥 꾸벅꾸벅 꾸역꾸역 꾸벅꾸벅 올라가든지 아니면 로보스타처럼 확실하게 올라가든지. 네, 그렇습니다. 뭐 이게 룰이라는 게 아니라 그냥 지난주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었습니까? 검색식에서 하여튼 그렇게 올라간 종목들 가운데서 이번 일주일 오 일 동안은 캔들이 이렇게 움직였네요. 그래서 오 패턴 입장에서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거래량의 매매법 입장에서 음, 음, 부합하는 종목이 있고 부합하지 않는 종목들이 있었다. 이렇게 어, 관찰하고 캔들의 모양 같은 것들을 어, 눈에 익혀보는데 그 목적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아직 일요일 남아 있습니다. 푹 쉬시고, 이번 주는 전국이 축제, 지역별 지역 축제를 네, 동시에 많이 한다죠. 어, 강원도 쪽 어, 산은 이미 단풍도 좀 있을 것 같고, 네, 저는 오늘 그렇게 좀 놀았고, 내일은 또 약속이 좀 있고, 다음 주에 네, 설악산이나 강원도 쪽으로 한번 둘러볼까 합니다. 이번 주는 차량이 좀 많을 것 같고, 그래도 어디든 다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좋았습니다. 내일도 날씨 좋으면 바람 좀 쐬시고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숙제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